안녕하세요. 동안 피부 만들기의 진심인 H원장 김현옥입니다. 제가 피부 좋아지는 생활습관 편에서 이 동안 피부를 위해서 물을 마셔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이 물도 잘 마셔야 우리 피부를 보들보들하고 탱탱한 아기 피부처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아기 피부를 만드는 물 마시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피부 표피층에 적당한 텐션과 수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이 촉촉하게 느껴지고 윤기가 있는 상태를 우리가 흔히 피부가 좋다, 피부가 예쁘다 라고 말을 하는데요. 일반적으로 이 건강한 피부는 수분이 약 10% 이상 유지가 돼야 되고요. 우리가 육안으로 보는 피부 바깥쪽 각질층의 이 수분 상태는 표피층 아래에서 공급되는 수분과 피부 표면으로부터 증발되어지는 수분, 그리고 각질층의 수분 함유 능력에 따라서 결정되어집니다. 우리의 몸은 이 표피층까지도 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연령이 높아짐에 따라서 이 인체의 수분 보유량이 낮아진다는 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? 이 성인의 경우에는 수분은 체중의 55에서 60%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. 여기서 피부 표피의 수분 함량은 10에서 20% 정도로 유지되어야 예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실 수 있는데, 이 피부의 수분이 충분하게 유지되지 못하면 피부 건조가 시작이 되게 되고 피부에 탄력이 떨어져서 주름이 생기면서 피부 노화가 당겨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동안 피부 만들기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수분, 물입니다. 자, 이제 피부의 수분 함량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물을 마시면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첫 번째로는 우리 몸에 필요한 물의 양을 한번 알아볼게요. 세계보건기구 WHO의 하루 물 섭취 권고량이 보통 성인 기준 1.5리터에서 2리터고요. 이 하루 물 섭취량 계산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가장 간단하게 체중 곱하기 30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. 즉 성인 55kg인 경우에는 55kg 곱하기 30 해서 1650ml. 따라서 몸무게가 55kg인 경우에는 하루 물을 1.65리터 정도 마셔주셔야 합니다. 이 각자 몸무게에 맞게 물 섭취량 나오셨나요? 제가 이렇게 하루 평균 물 섭취량을 알려드리면 꼭 원장님 이 많은 양의 물을 마실 생각만 해도 굉장히 힘들어요 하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
원장님, 이 많은 양의 물을 마실 생각만 해도 굉장히 힘들어요.
자, 그럼 두 번째, 우리가 하루에 필요한 수분 섭취량을 전부 다 물로 섭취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우리가 일상에서 먹는 음식들에도 수분 함량이 높은 음식들이 많죠. 그 음식에 포함되어 있는 수분 함량도 나의 하루 평균 물 섭취량에 넣어주시는 거예요. 수박이나 오이, 토마토의 경우에는 95에서 97%가 다 수분이고요. 대부분의 과일이나 채소에는 90%, 고구마 64%, 두부가 80%의 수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음식들에서도 이 적지 않은 수분을 공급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카페인이 들어있는 차나 커피, 탄산음료, 주스, 가당 음료 등은 이 물 섭취량에 넣으시면 안 됩니다. 보리, 옥수수, 결명자차 등은 포함이 되고요. 이 탄산음료 말고 탄산수는 포함하셔도 됩니다. 세 번째는 물의 온도입니다. 가장 좋은 물의 온도는 실온과 같은 미지근한 물인데요. 정수기의 차가운 물보다 더 안 좋은 물은 바로 뜨거운 물입니다. 뜨거운 물을 자주 마시게 되면 식도암, 구강암과 같은 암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조심해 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미지근한 물을 한꺼번에 마시는 게 아니고 나눠서 마셔주셔야 합니다. 자, 아침에 일어나서 잠자던 우리 몸을 깨우는 물 한 잔, 잠들기 30분 전 물 한 잔, 식전, 식후 한 잔씩 마시는 것은 국룰이죠. 이때 주의하셔야 하는 동안 피부 물 마시기 팁은 빨대나 생수병 채로 마시지 않는 건데요. 이 입을 모아서 마시게 되면 입 주변에 주름이 잡히게 되면서 이 피부 노화의 원인을 <laughs> 제공하게 되기 때문에 꼭 컵으로 마셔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피부를 동안 피부로 만들어주는 물 바르게 마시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함께 젊어지고 예뻐지고 싶은 H원장이었습니다.